안녕하세요. 저희 집에 이렇게 설악초가 이렇게 아침에 환하게 비춰주고 있어요. 하얗게 하얗게 너무나도 이쁜 하얗게 피어있는 이곳 홍천이랍니다. 이렇게 홍천은 하얗게 핀 꽃 앞에 또 여기 보이는 여기는 뭐냐면은 여주, 여주꽃이랍니다. 여주를 이렇게 그물을 쳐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여주 세 그루가 엄청나게 많이 열려요. 저희 여주밭 한 번도 안 보여드렸죠? 여주가 엄청나게 열립니다. 이렇게 여주가 저기도 주렁주렁 저 속에서 주렁주렁 열리고 있어요. 오늘 또 따야 되겠네요. 이거 촬영 끝나면 아주 엄청납니다. 이렇게 어, 이 여주는 음, 당뇨에 그렇게 효과적이라고 해서 제가 오늘은 친정아버지 만나러 가는 날이에요. 우리 셋째 언니가 모시고 있는데 여주를 많이 말렸어요. 그래서 큰언니하고 셋째 언니 나눠주려고 그 끄, 음, 끓여 먹으라고, 당뇨에 끓여 먹으면 굉장히 좋다고 그래갖고 한 백 개는 말렸을 거예요. 여기서 세 그루에서 따가지고. 그래서 이제 오늘 가지고 이따가 수영 끝나고 이제 가지고 갈 겁니다. 해마다 제가 이 여주는 그렇게 몸에 좋다고 그래갖고 제가 이거를 항상 아, 키운답니다. 그런데 계속 여주는 이 꽃 핀 자리에 꽃 핀, 꽃 핀 거에 백 퍼센트 열려요. 얘네들은 아주 하나도 어김이 없어요. 지금 제가, 아이고 벌레가 여기도 이렇게 열려 있고 이렇게 하나도 어김이 없어요. 얘는. 아이고 이건 어디로 들어왔네. 이렇게 이걸 다 이렇게 올려준답니다. 올려줘야지 얘네들이 이렇게 내려오면 안 돼요. 왜냐면 여기 클레마티스, 클레마티스가 여기서 이렇게 자, 밑에서부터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물론 이제 가을 되고 겨울 되면 얘는 클레마티스, 여기 여주는 없어지는 거긴 하지만 이렇게 올려줘야 클레마티스한테 지장을 안 주지. 어, 이렇게 올려준답니다. 엄청나게 많이 열렸어요. 아주 아마 이백 개도 넘게 땄을 거예요. 주렁주렁 이렇게.
이 여주로 샐러드 해 먹어도 좋아요. 제가 쇼츠에, 쇼츠에도 많이 올렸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주는 그만 얘기하고, 우리 이렇게 클렘, 저기 설악초가 하얗게 핀 여기에 이렇게 여주와 이 클레마티스 이제 꽃 필 거예요. 여기 요렇게 몇 개가 지금 꽃대가 꽃, 꽃이 요렇게 요렇게, 아이고 이 여주는 또 여기 올라와 있네. 꽃대가 몇 개 있어요. 며칠이면은 이제 싹 필 거예요. 근데 얘는 며칠 못 가니까 좀 아쉽죠. 근데 넝쿨이 많으면 피고지고로 계속 할 텐데 이러고 있답니다. 이거 커준 것만으로도 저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건 과꽃, 과꽃 아직도 더 있어야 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있고요. 제가 어제 보여줬던 칸나가 저 수풀 속에 있습니다. 음, 자, 자, 이제 오늘 또 우리 아버지 만나러 가는 날, 이제 과, 이거 끝나고 고추도 따야 되고 가지도 따야 되고 이렇게 한답니다. 이렇게 소나무 잘 자라고 있고요. 음, 오늘 이제 여기에 못 보여줬던 것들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이게, 어, 세잎꽁의 비름, 아유 목이, 세잎꽁의 비름이 이렇게 있고요. 초화화는 지금 아침이라 안 펴 있는데 얘도 이렇게 있고요. 초화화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왜 아침부터 또 훌쩍거릴까? 자, 여기 화분에 이렇게 깨진 화분 옆모습이 이렇답니다. 이건 아주 여기서 잘 살고 있어요. 이렇게 어, 잘 살고 있고, 이거는 어, 뭐지? 그거. 아이고, 또 잊어버렸습니다. 잊어버리는 건 선수예요. 생각나는 것보다 잊어버리는 게 더 많아요. 음. 자, 이거 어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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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붉은 병꽃 다 싱싱합니다. 자리를 잘 잡을 듯, 어, 뿌리가 아니 아니 이파리가 시, 시들지 않고 잘 있어요. 이러면 자리를 잘 잡는 거랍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있고요. 여기 뭐 꽁에 비름 종류, 이것도 뭐 꽁에 비름 종류인데 꽃이 피려고 이렇게 꽃대는 다 물었어요. 꽃대, 예, 꽃대는 다 물었고요. 음, 이렇게. 그리고 이거 제대로 한번 제대로 안 보여준 것 같은데, 라임라이트 목수국 제가 쇼츠에는 많이 올렸었지만 요거를 이렇게 화분에 키우고 있어요. 어, 저게 쌀독 뭐 이십 킬로그램짜리인지 삼십 킬로그램짜리인지 또 수영장 언니가 안 쓴다고, 음, 가져가라고 그래가지고 저 갖고 와서 흙을 채웠는데 엄청 흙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저 구루마로 한 트럭, 한 구루마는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렇게 라임라이트 목수국 여기다 키우고 있어요. 저희 땅이 넓지가 않아 갖고 이걸 땅에다 심을 수가 없어요. 저기 그 어느 분이 나보고 영양이 좀 부족하다고 댓글에 써주셨길래 제가 영양제 좀 사놔 놓은 거 있긴 했지만 안 썼거든요. 그래서 영양제 좀 줬고요. 지금 줘도 큰 효과는 없을 거였지만 그래도 영양제를 줬어요, 제가. 음, 지금이라도 영양을 좀 받아서. 또 여기에 꽃이 안 핀 저런 게 있어요. 그런 건 또 가을에 또 필 거라고 그러대요. 제가 그 꽃대를 잘라준 게 있어요. 안 잘라준 거 있고 봄에 이 여기 보면 안 잘라준 것들에서 가을에 꽃이 핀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걸 기대해 보면서 이렇게 라임라이트 목수국 사실 최고 이쁠 때 보여줬어야 되는데 살짝 지금 물들고 있죠, 꽃이. 이게 원래 물들고 있대요. 물드는 거래요. 이 색깔이 죽는 게 아니고 물드는 거래요. 보니까 뭐 어느 나라 지방에서는, 어느 나라에서는 이게 색깔이 약간 붉게, 붉게 물들더라고요. 자, 이렇게 라임라이트 이제 와서 자 보여드리고 있는데 아주 요거 한 그루 있어요. 한 그루 딱. 그리고 지금 삽목하는 것도 있는데 그게 언제 클지 과연, 아이고 한참 기다려야 될, 될 듯 싶어요. 어, 또 저쪽으로 보이는 저희 빨간 장미, 하얀 장미 또 저렇게 피어 있고요. 자, 또 이쪽으로 저희 이쪽에 처마 밑에 잘 안 보여줬죠? 여기는 앞쪽이 조금 후접, 후접해요. 여기는 제가 이제 어, 이런, 이런 것들은 다 상한 거, 상한 건데 워낙 여기는 처마 밑이 바로바로 물이 저기 들이치고 배수 문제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제가 내년에 다시 이거 다 잘 살았었는데 다시 좀 조정을 조성을 하려고 그래요. 여기는 제가 아무리 이쁘게 해줘도 해마다 여기는 조금 안 좋아요. 근데 여기 그 이거 뭐지? 이거 기와장에 기와장에 해준 얘네들은 연정하고 홍학은 잘 살거든요. 그러니까 이 높이가 좀 문제인 것도 있고, 그래서 이 높이를 조금 더 높이 해서 여기를 내년에는 이쁘게 가꿀 예정입니다. 음, 그래서 제대로 못 보여줬어요.
아이고, 그래도 얘네들 다 잘 살고 있는 거 보세요. 아이고, 얘네들 처져 있는 애들 좀 보세요. 얘가 이름이 뭔지 뭔지 모르고 하엽은 져 있지만 그냥 괜찮고요. 음, 다 그래도 지들 몫은 다 한답니다. 얘네들은 선셋. 얘네들은 또 선셋인데 올 봄에 엄청 이뻤었는데 올 봄에 꽃을 크게 아주 이쁘게 왕관처럼 펴줬던 자리. 음, 여기에 두 개인가 펴졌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렇게 지금 허접하게 있는데 자리 잡으면 괜찮아요. 아무렇지 않아요, 저는. 그리고 여기 블랙탑, 얘네들 블랙탑도 엄청나게 꽃을 펴줬어요. 굉장했어요. 아주 엄청난, 엄청난 정도로. 엄청난 정도로 꽃을 펴줘가지고 지금 이 정도인데 블랙탑도 꽃이 굉장히 이쁘답니다. 아, 지금은 이제 꽃을 피고 빈자리에 제가 채워주고 그래가지고 저 정도인데, 아, 그래도 가을 되고, 어, 내년 봄 되고 그러면 굉장히 이뻐요. 음, 그리고 여기 델러스, 이 델러스도 이거 보세요. 막 자구에서 자구를 내주고, 얘는 진짜 끊임없는 애예요. 아주 저한테 계속해서 이쁨을 주고 그러는 애들. 델러스. 얘가 참 이쁜 것 같아요. 색깔 이쁘죠? 어, 이렇게 어, 여기 빈자리도 여기 띄어서 이제 옮겨주면 되긴 하는데 조금 더 이쁨을 보고 이렇게 해주려고 그래요. 자, 요거는 능견과 이거 블랙탑. 아이고, 막 자꾸 뭐, 뭐가 앞에서 아른거려요. 아른거려서 이거 이걸 촬영할 수가 없네요. 너무 오래된 하엽은 이렇게 떼어줘도 되지만 얘네들이 또 뿌리가 움직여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그냥 가을에는 안 떼어준답니다. 이 자구 좀 보세요. 이거 얼마나 많이 자구를 내줬는지. 제가 여기서 자구 떼어서도 엄청나게 다른 데다 분양을 하고 그랬는데도 이렇게 또 많이 자구를 내주고 있어요. 요 능견도, 능견도 이것도 이거 지금, 아니 블랙탑, 블랙탑도 이거 떼어서 어떻게 해줘야 되나 어쩌야 되나. 어, 이거 좀 떼어서 여기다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제 봄에 이렇게 해줬는데도 또 안 사는 애들은 또 안 살아요. 어찌, 어찌된 영명, 영문인지. 이게 다 이 식물도 자기 운명이 있나 봐요. 해줘도 사는 애가 있고 안 해줘도 사는 애가 있고 이래요. 어, 여기는 뭐가 이렇게 떨어져 있어. 왜? 저 처마에서 뭐가 떨어지나 봐요. 자꾸 이게 막 움직여져 있네. 이렇게 얘네들은 버질. 버질인데 이런 색깔들은 제가 취향에 안 맞나 봐요. 저하고 잘, 잘 못 살아요. 얘도 그렇고 그런 종류고. 색깔이 이렇게 회색빛은 저희 지역에서는 잘 안 되나 봐요.
음, 이렇게 있어요. 얘도 이렇게 잘 살고 있고요. 음, 그리고 여기 안개꽃이 지금 또 아이고 아주 이쁘게 이쁘게 잘 피워주고 있어요. 안개꽃. 어, 분홍색, 흰색. 음, 요 속에서 보면 아직 없나? 여기서? 여기 싹이 새로 나온 것도 있어요. 이제 가을에 또 피워주기도 하고요. 여기, 아이고, 여기 물 좀 줘야겠네. 물이 말라 있네. 음, 물 좀 줘야 되겠어요. 자, 또 이렇게 저희 집 바위솔, 어, 이렇게 되어 있는 바위솔 보여드렸어요. 자, 어떤가요? 우리 집 이렇게 되어 있는. 아유, 아침인데, 아침 지금 여, 여섯 시 반이나 일곱 시 좀 안 됐을 건데, 아, 아이고, 안개가 이렇게 많이 껴 있어요. 그래서 식물들은 참 잘 자란답니다. 이렇게, 어, 이파리에 안개가 이렇게 껴 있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저희 집 마당. 곳곳에 하얗게 하얗게 되어 있고요. 자, 어, 여러분 저희 꽃마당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